솔, 파. 됐다. 새소리가 났다. 어이, 뭐야, 뭐야, 뭐야. 어이씨. 깜놀. 존나 놀랬네. 열렸다. 새장 열렸다. 안에 인형이 있다. 가져간다. 아니, 어이, 뭐야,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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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씨발 것들아, 놀래키지 말라고. 손 어쩔. 뭐 달라는 말인가? 잘려나가 뒤틀린 소리다. 지문이 모두 다 없어졌다. 이거 달라고? 안 돼, 줄 수 없어. 목걸이 줄 수 없어. 종이나 가져. 아, 그렇게는 할 수 없다. 오케이, 버리고 갑시다. 근데 이 인형은 어디다 쓰는 거지? 쓸 곳이 있어야 되는데. 드벅드벅. 방송실이다. 방송실에 물음표 있는 게 있었나 보네. 오케이, 나가자. 다행히 등불 귀신은 나타나지 않고 있어요. 아씨, 에어컨 깨니까 핵무섭네, 씨. 마네킹 손 한 쌍이다. 인형 때문에 있는 건가? 아, 인형 한 개를 걸었어요. 이 장면은 뭔가 기억날 것 같아. 한 개를 걸었는데, 예, 뭐 단서가 없는 건 똑같네. 골 때리네. 자, 일단 넘어갑시다. 다시 들어가야 될 것 같아. 지금 인형만 잡아놓고 한 게 없어요. 다시 여기 돌아와서, 아이씨, 어디로 가야 되냐. 다시 한번 여기 사실로 가볼까? 등불이 기다리고 있겠지. 졸라 불이 켜졌는데도 개기스럽다. 어우 씨발, 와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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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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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숨 참, 숨 참, 숨 참아.
참아야 돼. 기웃. 기웃. 좀 참아야 돼. 정신이 혼미해진다. 기절할 듯. 어우씨. 개꼴라. 자, 미디어실에 다시 들어가서. 아니 근데 이것들은 뭐 설명도 없고 이름만 뚝 나오는데 어떻게 해. 목걸이 권한? 그렇게는 할 수 없다. 소중한 목걸이 안 돼. 야이씨, 놀래키지 마. 밀고자. 너 자신의 죽음을 타인에게 맡겨라. 뭔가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. 우리의 애국에 대한 열망은 희생을 지속한다. 이중자기 1, 2, 1, 0, 2, 5, 1, 2, 1. 뭘 뜻하는지 모르겠어. 0, 2, 5, 1, 2, 1. 중요한 건 쟤를 또 마주쳐야 된다는 거지. 에? 살려주세요. 살려줘. 이웃. 씨발, 혓바닥 봐. 미친. 도망가, 도망가. 도망가라고. 또 사실 리더십에서 확인하지만 다 가져가는 선택지는 없다. 많은 필름들이 서로 뒤엉켜 있어요. 이끼 냄새. 우리가 잘하고 있다. 옥상으로 가볼까? 아, 옥상 가봤잖아. 그럼 2층으로 가볼까? 이 전화기가 단서지 싶은데 전화기를 걸 번호는 모르겠어. 자, 다시 시트로 만들어진 인형극장이다. 인형극 통화, 잠깐만. 그걸 보니까 왠지 아래층으로 가야 될 것 같아. 아까 여기 갔었으니까. 아, 지하구나. 죄수. 나무기둥 족쇄. 마른 피가 묻어있다. 무릎을 꿇은 사람이다. 아직 뭔가 더 했다. 엄마가 했던 것도 했다. 하지만 쓸데없듯이 쉽게 내자셔서 살 수 있는 길에 대해서는 묻겠다. 뭔가 더 줘야 되는 것 같은데 줘야 될 게 없어. 그렇게 할 수 없다. 그렇게는 할 수 없다. 불을 붙여야 되는데 불 붙일 게 없죠. 무슨 죄를 지어서 묶여있는 걸까? 잠겨있다. 열쇠가 필요한 것 같은데 아직은 들어갈 수 없고 일단 나옵시다. 썩은 풀 냄새가 난다. 왜 썩은 풀 냄새가 날까? 건물 비어있는데. 타박타박 타박타박. 어허, 올라갑시다. 그럼 혹시 초반에 왔던 곳으로 가볼까? 지금 전화기 말고는 단서가 없으니까. 기대 받침이다. 이 의자, 강당 모두 낡고 망가졌다. 전부 과거로 가는 건가? 아, 맞네. 못 갔네. 못 가요. 갈 수 있는 데가 없어. 골 때리네. 다시 또 저장을 하러 왔어요. God bless. 저장한 곳이 하나 더 있던 것 같은데.
근데 결국 또 일로 가서 또 절로 나가게 되는 골때리네요. 골때리인데 답을 모르겠구만. 뭐야, 눈 쳐다보고 있어. 뭐야, 철문 있다. 다른 길이 있지 않을까? 눈 쳐다봐. 헐, 걱정이잖아. 걱정, 한마디도 안 하던 걱정이네. 그래도 네 걱정스 죽여버릴 거야. 그래도 뭐 그라이. 존나 무서웠다고 그래서. 잠깐만, 방송실이 수상하다. 핵 무섭네. 근데 이거는 왜 있지? 복도 전도도 있다. 저걸 뭐 불을 꺼야 되나? 방송실 안에 방송장치들이 있다. 존나 공포게임 보면서 꿀잠을 자고 있어. 나는 지금 미치겠는데. 하여간 걱정 클라스 진짜. 뭐야, 고장났나? 트랙을 바꿀 수 없다. 대만말로 말하지, 한자로 말하지 말라고. 한자 모른다고. 테이프 어디 갔어? 빠지고 없어. 아, 걱정 <laughs> 죽일 거야. 걱정 취향이 아니기 때문이겠지. 걱정 취향은 존나 병맛 같은 거. 마양전이나 해. <laughs> 마양전이나 하라고. 겁크러쉬. 아니 잠깐만, 왜 자꾸 돌아오는 느낌이지? 같은 곳으로? 단서가 전화기 말고는 없는 것 같은데.
전화기를 사용할 줄 모르겠어. 3층이었나? 아닌데. 옥상도 아니고. 헤매기 시작했어. 교장실이었나 어딘가 전화기를 쓰는 곳이 있었다고. <laughs> 다시 돌아왔어. 안녕 이러면서. 자, 다시. 감시당하는 기분이야. 벽이 산산조각 났다. 최근에 부서졌을 것이다. 이 방이었나? 맞네, 이 방인데 창문이 부족으로 덮여있다. 단서라고 하기엔 지금 이거밖에 없어요, 전화기. 주위에 뭐 이런 곳은 없다. 근데 전화기를 내가 사용할 줄 모르겠어. 걱정, 옛날 전화기 사용할 줄 알아? 어씨. 이렇게까지 오는 거 보면은 전화기를 사용을 어떻게 하는 거야? 여기서 걸려버리는데. 여기까지 못 가. 목걸이를 걸 수도 없고. 아, 걱정 도움이 안 돼. 골 때리네.
수화기를 들어야 되는데 전화기를 할 수가 없어. 젠장. 도통 모르겠어. 많은 분들이 있는데 가는 방법 모르겠고 전화기를 거는 방법은 모르겠고. 음. 피아노 확실한 내고 결국에 이렇게 이어지는 곳이단 말이야.